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는 자유한국당 청년당원이자 문재인 탄핵 국민운동본부 대표 기호 이 번 김준교입니다. 저는 문재인을 탄핵시키기 위해 이번 전당대회 천명 최고위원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저 종북주사파 문재인 정권을 탄핵시키지 못하면 자유대한민국은 멸망하고 적화통일이 되어 북한 김정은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 월남처럼 우리 국민 모두가 학살당하고 강제수용소에 끌려가고 재산을 몰수당하게 됩니다. 월남 폐광을 보면서 희열을 느꼈다고 하는 자가 바로 저 문재인입니다. 우리가 그 꼴이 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과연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벌써!
바로 그 월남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망하게 만들지도 모를 합의가 곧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북한은 비핵화 의지가 전혀 없는데 종북 지사파 정권에 질린 미국은 이제 대한민국을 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잘한다!
미군이 철수하면 종북 지사파가 장악한 지금의 대한민국은 월남처럼 순식간에 망하게 됩니다.
안 돼요!
스스로 돕지 않는 자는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벌써!
우리 손으로 저 반역적인 매국 정권을 직접 처단해야 합니다.
잘한다!
그리고 저 가증스러운 종북 지사파 정권이 적화통일 음모를 막아내고 그들에게 우리가 당했던 것을 백배 천배로 되갚아 주어야 합니다.
잘한다!
지금 이 자리에서 위대하신 당원동지 여러분께서 저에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표를 몰아주시면 문재인을 그날로 바로 탄핵시켜버리겠습니다.
벌써! 벌써! 벌써!
반역적인 문재인 일당들을 박살내겠습니다.
파이팅! 필수! 필수!
북한을 쩔쩔매는 종북 지사파 정권 끝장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진정한 애국우파 정권을 만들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새롭고 강력한 리더십을 필요로 합니다.
벌써!
저 더럽고 비열하고 저명하고 열등한 문재인 정권을 하루빨리 끌어내려야 합니다.
벌써! 잘한다!
쓰레기 같은 북한 공산 괴뢰 정권을 뒤집어 엎어버리고 우리의 성스럽고 위대하고 순결하고 소중한 대한민국을 반드시 되찾아와야 합니다.
벌써!
이천십팔 년이 문재인 탄핵을 준비하는 한 해였다면 이천십구 년은 문재인 탄핵을 실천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김준교! 김준교! 잘한다!
문재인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문재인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적폐 문재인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앉으세요, 앉아.
감사합니다.
필승! 화이팅! 김준교! 김준교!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호 사 번 박진호 후보의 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박진호 후보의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청년 박진호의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